안녕하세요, 피트황입니다. 어, 일 분기 레드캡투어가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고요. 주가가 크게 올라서 일단 어, 실적 체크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공시된 내용을 보면은요, 공시된 내용 이제 그래프가 좀 표가 좀 깨져서 표를 다시 제가 엑셀로 정리를 했는데요. 실적이 이렇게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육십삼 점 삼 퍼센트 당기순이익이 분기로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매출은 약간 감소했는데 어, 영업이익도 삼십 퍼센트대 증가했고요. 당기순이익 육십 퍼센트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회사가 아이알 자료를 실적 발표할 때 맞춰서 올려놨는데요. 핵심적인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하면 렌터카 매출 전체적으로 감소해서 매출도 약간 줄었는데, 그 다음에 대출 여행 부문은 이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했고, 이제 그랬고, 영업 렌터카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둘 다 전체적으로 매출은 약간 감소한 감이 있는데 삼십 퍼센트대 여행 부문, 그다음 렌터카 부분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라는 설명이 있고요. 이제 각 해당 내용을 보면은 렌트카 부분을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운용 대수가 감소하면서 약간 그런 비용 절감하는 행동을 하면서 매출액은 약간 감소했는데, 대신에 이제 매각이익이 크게 증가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여행 쪽을 보면은 이제 상용 매출은 좀 증가했고요. 여행, 상품 여행 인원이 좀 감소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매출액은 방어를 했는데 이익은 삼십칠 퍼센트 이제 효율성을 좀 증가시켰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좀 업황이 안 좋은데 어렵 그런 방어적인 효율적인 그런 비용 정책을 쓰면서 좀 이익이 좀 반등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회사가 아이알 자료에서 이렇게 대담하게 뭐라고 썼냐면 이, 사분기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전년 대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담하고 공격적인 이제 내용을 이제 기재를 했고요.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 기조가 어, 올해 그 올해 초에 이제 실적 전망 공시에서도 올해 한 매출액도 증가하고 이익도 두 자릿수 대 증가가 예상된다라고 이제 공시를 했던 것으로 미뤄볼 때 올해 이제 좀 많은 큰 자신감이 보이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상 내용은요, 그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요. 투자 결정은 본인 스스로 하셔야 된다는 점 항상 강조드립니다. 이상 피트황이었습니다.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